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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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중심으로 예, 말씀 나눠 은혜를 나누시도록 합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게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유명한 구절이죠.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인지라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니라 것이니라 말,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예, 주목해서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아주 십수년을 질투와 시기로 가득 찬 삶을 살아낸 예, 사울의 인생 우리 한번 예, 깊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모두에겐 이렇게 시샘이 있어요. 그죠? 시기심이 있습니다. 단테가 쓴 신곡에 시기심과 질투로 가득했던 자들이 연옥에서 고통을 받는 장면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삶을 고백합니다. 나는 언제나 다른 사람이 비통해하는 것을 내가 지닌 행운보다 즐겼다. 네, 그래서는 안 되겠죠? 내가 받은 축복을 즐거워하기보다는 남이 안 되고 힘들어하고 애통해하는 것을 더 즐거워했다. 나의 피는 언제나 질투로 부글부글 끓고 있었다. 혹시나 기뻐하는 사람을 보면 그 기쁨에 창백해지는 내 얼굴을 볼 수 있었을 거다. 남의 기쁨, 남이 잘 되는 것은 도무지 봐줄 수가 없었다. 그들이 파멸해야 오히려, 오히려 속이 시원했다. 예, 이런 모습, 자신의 인생을 망하는 거죠. 그리고 단테가 시기심과 질투가 가득한 이 자리를 벗어나는 순간에 하늘에서 다음과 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단테 신곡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질투를 이긴 자여 즐거워하라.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으로 예, 끝이 납니다. 이런 시기심과 질투를 여러분들 혹시 경험해 보신 그런 그, 어, 경험이 있으신가요? 뭐 지금은 전혀 안 그러시겠지만 그 예전에 예수 믿기 전이나 어떤 그 어린 날 혹시 비슷한 예, 그런 느낌, 저도 시기를 했던 적, 질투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있는 본성적인 태도일까? 있을 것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류는 조금 다르겠지만 예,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런 것에 관심도 없고 경험도 못했어, 이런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옛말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남이 잘 되면 그것을 아주 그, 어, 같이 기뻐해 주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는 이게 뭐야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 뭐 여기 단테의 신곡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심한 그런 뭐, 어, 못 되는 걸 보고 너무 기쁘고 속에서 뭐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내가 잘 되는 것보다도 그가 못 되는 게 더 즐겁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예, 그런데 사실은 누가 잘 되면 그것을 같이 기뻐해 주면서도 한편으로는 내가 됐으면 하는 마음들은 있습니다. 내가 잘 아는 사람, 자주 보는 사람, 내 옆에는 사촌이 땅을 사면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한다. 나랑 관계가 없는 사람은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근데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들, 배가 고픈 것은 참을 수 있는데 배가 아픈 것은 도무지 못 참겠다는 것이 바로 예, 시기심 가득한 이 시대의 모습, 시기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친구가 연봉 일억을 받고 나는 팔천만 원만 받는 것보다 내가 육천만 원을 받고 친구가 오천만 원 받는 것이 더 속이 편하다, 이런 표현들도 한다고 그러죠. 이것이 바로 시기심과 질투에 빠져있는 우리 인간의 본성에 있는 그런 모습들이다. 남이 잘 되는 건 그냥 봐줄 수 없는 마음, 시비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이미 구약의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시기는 남을 무너지게 하지만 내 속에 있는 뼈도 문드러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 역사의 타락과 무너짐이 바로 이 시기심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시기하는 마음에서 하나님을 다녀가죠. 동생 아벨을 참혹하게 죽인 가인 역시도 하나님이 그 아벨의 제단만 받으신다라는 부분에, 부분에 분이 나가지고 그만 동생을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형들이 어린 요셉의 꿈자랑을 그냥 귀엽게 봐주지 못하고 그것도 시기하고 아니꼽게 여기고 미워하다 보니 결국은 예, 죽일 뻔하죠. 예, 구덩이에 빠뜨려가지고 죽이려다가 상인에게 팔아넘깁니다. 이렇게 시기심이란 얼마나 사람 마음 깊은 곳에 뿌리를 깊이도 박고 있는지 수많은 문학가와 철학자들이 시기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것도 아버지의 특권을 시기하는 아들의 열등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형제 자매들이 잘 살다가도 다투고 싸움하는 것은 누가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더 큰 사랑을 받는가, 이런 시기심, 더 많은 유산을 받을 수가 있는가 하는 문제, 시기와 질투심에 붙잡히게 되면 가정 공동체는 그만 예, 아주 쑥밭이 되고 맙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어지는 것이 시기심의 문제이죠. 그렇다면 시기심이란 아무런 예, 무조건 없어야 할 악덕 중에 악에 불과한 것일까? 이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시기심이 뭔지 우리는 몇 가지 정의를 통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시기, 시기심이란 다른 이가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예, 마음이 좋지가 않죠. 불편하죠. 남들이 즐기는 것을 왜 나는 그렇게 즐기지 못할까 이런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즐길 수 없는 것들을 왜 남들은 저렇게 잘 즐길까 이런 것에서 배가 아파지는 거죠. 예, 온전한 시기심은 스스로를 낙담하게 하고 자기 자신을 비하하게 합니다. 나는 이게 뭐야, 나는 정말 자격이 없고 보잘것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거기에 상대방이 파괴하기를 도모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파멸에 이르게 된다. 남이 파멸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도 또한 파멸한다. 다른 사람의 행복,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서 의구심이 생기는 자리에 시기심이 스며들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자신의 자존감에 결국은 상처를 받게 되고 말과 행동으로 왜 너는 나, 어, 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갔는가 하고 끌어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성공이 나 자신을 보잘것없는 존재로 만드는 것처럼 결국은 비교하다가 그런 의식에 예, 자의식, 자존감이 낮아져 버리게 되죠. 그렇다면 시기심이란 그냥 나쁘기만 한 걸까? 시기심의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자신의 부족함을 심각하게 비교해서 느끼게도 된다라는 장점도 사실은 있다라는 거죠. 나에게 있는 것이 별것 아님을 아프게 깨닫게 하는 것. 여기까지만 생각한다면 시기심이란 중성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하구나. 나도 저 사람처럼 잘해서 저 사람보다 더 좀 나아져 봐야지. 이런 도전의식을 갖게 되는 것은 좋은 점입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 스스로를 점검하고 분발하고 도전을 하도록 하는 축복된 자리가 사실은 시기심을 가질 때이기도 하다. 성공하기를 열망하는 것은 시기심의 나쁜 점이 아니고 현대사회에 두 가지 키워드가 있다면 경쟁과 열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것이 이 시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시하면서 우리는 또한 살 수가 없기도 하죠. 나는 마음속 열망을 모두 버리겠어라고 다짐한다면 예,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삶의 의욕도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답답할 때가 있고 애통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스스로 가진 것 없음을 예, 한탄하면서 처절한 비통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또 하나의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주는 통로가 될 수도 있죠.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배부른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배가 고픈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죠. 근본적인 하늘의 위로와 풍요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시기심의 고통과 절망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부정적인 질문을 반복해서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시기하는 사람은 남이 나보다 더 가진 것을 배아파하고 견딜 수 없어 하죠. 자기 중심적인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불공평하게 보이죠. 모든 것들이 다.
남이 가졌는데 왜 나는 없지? 그렇게 질문하면서 탄식하게 되고 엄청난 경쟁심에 시달리면서 최고가 되지 못하고 마음대로 누리지 못하고 이 세상은 공평하지 않고 불의하고 예, 아주 못된 놈들로 모여있다, 이런 아주 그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공의와 정의를 세우려고 하는 노력은 언제나 대단히 귀합니다. 그런데 공의와 정의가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라고 하면 분명히 마음속에 시기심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 시기심은 남의 뒷면을 캐내기 좋아하고 올라간 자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러한 하향 평등화의 성격이 있다고 분석가들은 지적을 합니다. 하향 평준화는 진정한 공평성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시기심의 발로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죠. 같이 성장하는 것, 즉 상향 평준화를 향해 달려가는 것이 시기심을 극복할 수 있는 노력이기 때문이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크고 좋은 집을 갖고 있네. 나보다 더 멋진 차를 몰고 있네. 나보다 더 높은 지위와 큰 명예를 갖고 있네. 저 망할 녀석을 보니 그럴 자격도 없는데 내가 저 친구보다 나은데. 시기심은 끊임없이 이런 질문을 하게 하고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원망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왕을 무너뜨린 것이 바로 이 시기심. 그래서 시기심의 그 본질적인 부분 그리고 예를 제가 좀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왕의 이야기죠. 사울왕은 참으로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남보다 머리 하나가 더 크게 아주 준수했다. 이렇게 머리카락은 또 아주 크게 윤기가 나고 긴 머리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러죠. 얼굴도 아주 잘생겨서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얼짱, 몸짱 아주 이런 대명사입니다. 지혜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첫 번째 또한 왕이기도 하죠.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에서 선택된 자랑스러운 그러한 초대 왕입니다. 사울왕에게는 사람을 볼 줄 아는 지도자의 품격도 또한 있었습니다. 다윗이라는 청년을 만났을 때 그는 다윗의 뛰어난 지략과 용기를 인정할 줄 아는 멋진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초기에는 이랬죠. 예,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소리를 듣기 전까지는 이렇게 인정도 했습니다. 다윗을 자기 수하에 두고 그를 군대장관으로 임명도 합니다. 인정했다라는 거죠. 자기와 비슷한 사람을 쓸 줄 아는 사람, 때로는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쓸 줄 아는 그러한 지도자는 참 인물을 볼 줄 아는 괜찮은 지도자일 수도 있다. 그리고 또한 복받는, 복받은 지도자일 수도 있죠. 그런 아주 대단한 인물을 자기 수하에 두고 쓸 수 있다는 것은 행운입니다. 이렇듯 사울은 한 나라의 왕으로 감사와 충분한 조건을 지니고 있었는데 블레셋 군대와 싸울 수 있는 용기와 또한 담대함도 가지고 있었죠. 그는 전사이고 또한 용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울왕이 갑자기 문제가 발생합니다. 시기심이, 시기심이 그만 자신을 먹어버린 거죠. 이 위대한 왕의 가슴에 시기심을 발동하면서 그 위대함이 순식간에 무너져버리게 됩니다. 사울왕은 다윗이라는 인물을 자신만 괜찮게 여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인 그를 군대 장관으로 세우죠. 그런데 지켜보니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너무 좋아하고 따르는 거예요. 딸 미갈도 다윗을 연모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아버지로서의 의구심이 생깁니다. 내 아들이 나도 저 다윗만큼 사랑할까? 내 딸이 저 다윗만큼 나를 존중하고 인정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죠. 그뿐 아니라 다윗에게 모든 것을 맡겼는데 그가 하는 일마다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소리가 높아집니다. 우리가 읽은 구 절의 앞부분인 오 절을 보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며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오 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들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딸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이 다윗을 따르고 좋아하고 자기 신하들까지도 다윗을 보고 기뻐하고 좋아한다. 사울왕은 가슴이 찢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나는 이게 뭐냐, 왕인데 나보다는 저 군대 장관 녀석에게 모든 사람의 시선이 다 모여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죠. 이해가 갑니다. 예, 우리도 뭐 사울만큼 죽이고 싶어서 쫓아다니지는 않지만 속상하기도 할 수 있죠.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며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이렇게 추앙을 합니다. 아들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딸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고 심지어 자신의 신하들까지도 다윗을 보며 기뻐한다라는 거죠. 예, 만약 우리가 사울왕이었다면 우리는 뭐 달랐을까? 뭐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는 아니지만 예, 정말 마음이 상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라도 아니, 뭐 나보다 뭐 쟤가 더 낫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왕인데, 예, 이럴 수 있죠. 자, 나보다 젊은 사람이 내 아들과 내 딸에게 사랑을 받고 내 백성에게 사랑을 받고 신하들에게마저 사랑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죠. 여기 합당히 여겼다라는 말은 좋아하고 기뻐했다 이런 뜻이죠. 남자들의 세계를 우리 남성들은, 남성들은 또한 남자들의 세계를 잘 압니다. 또 여성들의 세계는 또 여성이 더 잘 알죠. 남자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 곁에서 잘, 어, 그 어때요? 곁에 잘 안 나가려고 하죠. 나보다 뛰어난 사람 곁에는 또한 비교가 될까봐 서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누가 사진을 찍으려고 안 합니다. 뭐 여성들도 마찬가지죠. 나보다 더 이쁜 여자가 있는데 그 옆에 가가지고 사진 찍거나 옆에 나란히 앉고 싶어 하지 않아요. 비교될까 봐서. 예, 남자의 세계는 자기보다 더 괜찮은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남자의 힘의 존재이기 때문이다. 여성도 못지않을 것 같습니다. 시기심에 붙들리면 자신의 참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죠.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이런 자리에서 또 하나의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블레셋 사람을 물리치고 사울이 다윗과 함께 돌아오는 길에 예, 민심을 직접 보게 되죠. 사울왕은 여인들이 노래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예, 이 소리를 그만 칠 절, 십팔 장 칠 절에 듣고는 화가 나죠. 예, 성경은 그가 불같이 화를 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팔 절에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로다 해서 노래가 끝냈, 끝냈으면 사울은 아주 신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만 그 뒤에 다윗을 비교하는 얘기를 듣고 열불이 터진 거죠. 예, 노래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 노래라는 것은 민심과 여론을 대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가요 뭐 이런 얘기들이 예, 민심 그리고 그, 어, 우리 그 일반 국민들의 그런 그, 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복되어집니다. 여인들이 노래를 부르고 백성들이 함께 불렀다. 백성들의 마음에 사울이 죽인 블레셋 사람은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었습니다. 예, 몇 배일까요? 열 배가 되는 거죠. 천천과 만만은 열 배라 하더라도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구천구백 정도가 더, 아니, 구천이 더 많다라는 거죠. 열 배면. 다윗에게 열 배의 찬양을 하는 것을 들으면서 사울왕의 시기심과 질투가 그만, 예, 터져나오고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예, 사울왕을 보면서 자존심에 심각한 상처를 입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는 자존심의 상처를 입고 그래서 화를 낼 수 있었던 것이죠. 인간으로서 자기 신하가 자신보다 더 높여지는 것을 용납할 수 있는 군주가 없다. 그렇다면 문제는 어디 있었을까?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구 절에 이렇게 예, 말씀이 오늘 그 끈, 끈, 그 중심의 끝부분이죠. 주목하였다라는 히브리 원어의 뜻이 영어 성경에서 잘 번역되고 있습니다. Jealous eye on David, 즉 질투하는 눈, 시기심이 가득한 눈으로서 다윗을 바라보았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삶이 끝날 때까지 시기심에 시달리고 시기심 때문에 집착중에 그 붙잡힙니다. 시기심 때문에 강박관념에 붙잡힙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뭐만 보였다? 다윗만 보입니다. 왕으로서의 권위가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왕으로서의 나라를 위해 해야 할 일들을 그만 잊어버리게 됩니다. 오직 한 사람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의 생 전체를 쏟아붓게 됩니다. 이것이 사울왕의 비극입니다. 누군가 나보다 행복하고 누군가 나보다 더 칭찬받고 누군가 나보다 더 인기가 있는 것은 견딜 수가 있었을까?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시기심을 갖는 것은 아니죠. 교수는 교수에게 시기심을 갖습니다. 의사는 의사에게, 의사의 그, 어, 의사학회나 이런 데서 시기심이 일어납니다. 씨이오는 또한 씨이오, 비교가 자꾸 되는 거죠. 가수는 가수에게, 뛰어난 사람에게는 또 시기심을 너무 너무 뛰어난 사람에게는 시기심 갖지 않습니다. 비슷한 그런 부류의 나와 같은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비교하게 되죠. 김연아가 올림픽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땄을 때 우리는 그냥 너무너무 기뻐하고 칭찬하죠. 어쩌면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정말 아무런 사심 없이 기뻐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같은 계통에 있는 사람이라면 아사다 마오는 아마 김연아를 시기했을 겁니다. 같은 계통에 있는 사람은. 저 사람이 없었으면 내가 일 등을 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예, 이것이 바로 시기심. 어떤 사람은 시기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실패했을 때 입으로는 위로하지만 속으로는 고소하다, 쌤통이다 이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아요. 근데 사울같이 되면 그만 자신의 인생을 다윗으로 인해서 완전히 엉망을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시기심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예, 믿음이다. 믿음이 아니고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만 고정시켰던 눈을 돌려야 했겠죠. 상대방에서 누구로 자신에게로 돌려야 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나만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은 또한 뭘까? 다른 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죠. 세상의 인기, 세상의 풍족함은 영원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왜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다르게 행동을 했을까? 그냥 시기심이 있었던 거죠. 왜는 나는, 왜 나는 한 달란트고 저 사람은 두 달란트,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주인이 맡겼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에라 모르겠다 하고 땅속에 그냥 집어넣었다가 도로 내다 줬다가 그만 내쫓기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시 열심히 해서 네 달란트가 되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상관이 없을 수도 있었는데 그 노력을 하기를 싫은 거예요. 그것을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마음이 뒤틀린 거예요. 자신이 가진 축복을, 가질 수 있는 축복을 놓쳐버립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시기심을 넘어갈 수 있다. 첫째, 믿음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 공동체 의식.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예, 시기심과 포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모여 얼굴을 만들죠. 예, 우리의 얼굴에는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습니다. 이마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의 얼굴을, 우리의 모습을 만듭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잘못되면 얼굴이 그 비정상으로 보이게 되죠. 몸에는 손과 발과 가슴 안쪽에는 또한 내장이 있죠. 우리 몸 안에는. 그러나 내장 한 군데만 망가져도 몸 전체가 무너지게 되죠. 우리가 교회 공동체, 이 사회 공동체, 대한민국의 공동체, 인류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지 않으면 시기심을 우리가 막을 수가 없다. 시기를 하고 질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울처럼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망치고 버림을 받게 되는 게 너무너무 예, 소중한 것을, 그것을 모른다라는 거죠. 어리석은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에 의해 나를 규정해야 된다. 사람에 의해서 나를 규정하게 되면 내가 얼마나 자주 바뀌는지 모릅니다.
환경에 의해 나를 규정하면 또한 그 환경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된다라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를 하나님에 의해서 규정하는 것입니다. 나를 말씀에 의해서 규정하고 예수님에 의해서 예, 규정을 하는 거죠. 그분을 본을 닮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는 하나님 앞에서의 자존감이 세상 어떤 사람들의 판단도 이겨낼 수 있는 힘, 믿음의 힘을 지녀야 된다. 우리는 이것을 확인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나다. 나는 내 인생의 우주에서 엑스트라가 아니라 예, 하나님께서 나를 내 인생을 주인공으로 만드셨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다. 이런 어떤 자존을 회복할 줄 알아야 되겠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모든 시기심과 질투를 이겨나가는 힘이 된다는 거죠. 예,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규정받는, 그래서 당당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누구에게 그렇게 너무 비교하면서 그를 배아파하고 끌어내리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만 주신 어떤 귀한 달란트를 발견하고 그것을 빛내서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그릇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 합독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